나를 화풀이대상으로 삼지 마. 이 표현을 중국어로 뭐라고 할까요? 오늘은 드라마 속에서 중국어 배워볼게요. 오늘 배울 표현은 把 A 当 B입니다. 把는 뭐뭐를 이란 뜻이죠. 把 A 하면 A를, 当 B. 当이란 단어는 일성으로도 많이 쓰이죠. 일성으로 쓰게 되면 뭐뭇이 되다, 뭐뭇을 맡다란 뜻이에요. 当老师 하면 선생님이 되다란 뜻이죠. 여기서는 当 사성이에요. 사성으로 쓸 때는 뭐뭐로 여기다란 뜻이에요. 把 A 当 B라고 하면 A를 B로 여기다란 뜻입니다. 把 대신에 拿를 사용해도 돼요. 여기서 拿도 把의 뜻이에요. 뭐뭇을 이란 뜻이고요. 当做,当成으로 바꾸셔도 되는데요. 当做,当成 모두 다 뭐뭐로 여기다 란 뜻이에요. 把 A 当 B라고 쓰셔도 되고 拿 A 当做 B 혹은 拿 A 当成 B라고 쓰셔도 됩니다. 오늘 표현은 A를 B로 여기다. 把 A 当 B입니다. 함께 배워볼게요.
不许拿我朋友当创可贴啊！
不许拿我朋友当创口贴呀。不许拿我朋友当创口贴呀。不许는 뭐뭐 해서는 안 된다 라는 뜻이고요. 拿什么什么当은 뭐뭐를 뭐뭐로 여기다 라는 뜻이에요. 拿我朋友 나의 친구를 当 여기다 创口贴呀。创口는 상처란 뜻이고요. 创口贴 상처에 붙이는 거니까 상처에 붙이는 밴드, 반창고를 말해요. 내 친구를 반창고로 여기지 마. 직역하면 이런 뜻이네요. 얼마 전에 실연을 한 오빠, 여동생의 친구에게 마음이 생겼는데요. 여동생은 오빠가 힘들어서 괜히 자기 친구에게 관심을 갖는 건 아닌가, 반창고처럼 힘들 때 잠깐 쓰고 버리는 건 아닌지 혹시 자기 친구가 상처를 받을까봐 경고를 하고 있어요. 不许拿我朋友当创口贴呀. 내 친구를 반창고로 생각하지 마.
不许拿我朋友当创可贴啊！不许拿我朋友当创可贴啊！
不许拿我朋友当创口贴呀。不许拿我朋友当创口贴呀。
都坐后边啊，真把我当司机了。
都坐后边呐，真把我当司机了。都坐后边呐，真把我当司机了。都坐后边呐， 모두 뒷자리에 앉는 거야? 真把我当司机了。把什么什么当은 뭐뭇을 뭐뭐로 여기다였죠. 司机는 기사, 운전사를 말해요. 真把我当司机了. 진짜 나를 기사로 여기네. 여동생과 여동생 남친이 모두 뒷자리에 타려고 하자 오빠가 한 소리 합니다.
都坐后边啊，真把我当司机了。
都坐后边啊，真把我当司机了。
都坐后边呐，真把我当司机了。都坐后边呐，真把我当司机了。
我不该拿你当挡箭牌。
我不该拿你当挡箭牌。我不该拿你当挡箭牌。 남자친구와 밤을 보내고 늦게 돌아온 여동생, 오빠에게는 회사 일로 늦었다고 하자 오빠가 회사로 찾아와서 한바탕 난리를 치고 갔어요. 변명해주는 상사 덕분에 위기를 잘 모면했는데요. 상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我不该拿你当挡箭牌。不该는 뭐뭐 해서는 안 된다고요. 拿什么什么当은 뭐뭇을 뭐뭐로 여기다죠. 挡箭牌, 挡은 막다, 箭은 화살이죠. 화살을 막는 패네요. 방패예요. 내가 당신을 방패로 여겨서는 안 됐어요. 我不该拿你当挡箭牌。
我不该拿你当挡箭牌。我不该拿你当挡箭牌。
我不该拿你当挡箭牌。我不该拿你当挡箭牌。
你不是拿我当挡箭牌，你是拿工作当挡箭牌。
你不是拿我当挡箭牌，你是拿工作当挡箭牌。你不是拿我当挡箭牌，你是拿工作当挡箭牌。你不是，不是뭐뭐이 아니다죠. 뒤에는 是 뭐뭐이다예요. 뭐뭐이 아니라 뭐뭐이다겠죠. 你不是拿我当挡箭牌。挡箭牌가 아까 방패였죠. 너는 나를 방패로 삼은 게 아니라 你是拿工作当挡箭牌. 일을 방패로 삼은 거지 내 핑계를 댄 게 아니라 일 핑계 댔잖아 라는 뜻이겠죠. 你不是拿我当挡箭牌，你是拿工作当挡箭牌. 너는 나를 방패로 삼은 게 아니라 일을 방패로 삼은 거잖아.
你不是拿我当挡箭牌，你是拿工作当挡箭牌。你不是拿我当挡箭牌，你是拿工作当挡箭牌。
你不是拿我当挡箭牌，你是拿工作当挡箭牌。你不是拿我当挡箭牌，你是拿工作当挡箭牌。
我拿你当亲兄弟，你居然惦记我妹你！
我拿你当亲兄弟，你居然惦记我妹你。我拿你当亲兄弟，你居然惦记我妹你。我拿你当亲兄弟，亲兄弟는 친형제죠. 내가 너를 친형제로 여겼는데 你居然，居然는 뜻밖의 란 뜻이고요. 惦记는 마음에 두다 란 뜻이에요. 你居然惦记我妹你. 너는 뜻밖에도 내 여동생을 마음에 두다니 너. 약혼녀가 있는 자기의 절친이 자기 여동생을 좋아해서 약혼녀와 결혼을 깨고 난리가 났어요. 남자가 엄청 화가 났네요. 我拿你当亲兄弟，你居然惦记我妹你。
我拿你当亲兄弟，你居然惦记我妹你！
我拿你当亲兄弟，你居然惦记我妹你！
我拿你当亲兄弟，你居然惦记我妹你。我拿你当亲兄弟，你居然惦记我妹你。
你会拿孩子当做你的出气筒吗？
你会拿孩子当做你的出气筒吗？你会拿孩子当做你的出气筒吗？你会，会는 뭐뭐 할 것이다. 拿孩子当做，拿什么什么当做는 뭐뭇을 뭐뭐로 여기다죠. 아이를 当做 여기다. 你的出气筒，出는 내보내는 거야. 치는 화죠. 화를 내보내다, 화풀이하다라는 뜻이고요. 出气筒은 화풀이 대상, 분풀이 상대를 말한대요. 당신은 아이를 화풀이 대상으로 생각할까요? 당신은 아이를 화풀이 상대로 여길까요? 你会拿孩子当做你的出气筒吗？
你会拿孩子当做你的出气筒吗？你会拿孩子当做你的出气筒吗？
你会拿孩子当做你的出气筒吗？你会拿孩子当做你的出气筒吗？ 앞에서 배웠던 표현 모두 정리해 볼게요. 내 친구를 반창고로 생각하지 마. 不许拿我朋友当创口贴。不许拿我朋友当创口贴。 정말 나를 기사로 여기는구나. 真把我当司机了。真把我当司机了。 내가 너를 방패로 삼으면 안 되지. 我不该拿你当挡箭牌。我不该拿你当挡箭牌。 나는 너를 친형제로 여겼어. 我拿你当亲兄弟。我拿你当亲兄弟。 너는 아이를 화풀이 상대로 여길 거야? 你会拿孩子当做你的出气筒吗？你会拿孩子当做你的出气筒吗？ 앞에서는 안 나왔지만 나를 어린아이로 여기지 마. 이 표현은 别把我当小孩子。别把我当小孩子。